지금 풀 프레임 하니까 아까보다는 또 이게 좁아진 거잖아.
음,
아까 그걸 세팅을 해놓은 거야. 속도 잘 나가고 있지? 양호하게.
음,
방송 시작. 지금 방송 <laughs> 되고 있는 거야.
음,
어? 방송 되나? 안 되나? 이게 방송으로 나가는 거야.
음,
아니, 설마 나가겠어? 지금 일부 공개로 해놨잖아, 내가.
음.
이거를 전체 공개를 해.
아하,
실시간으로 유튜브 방송하는 거야. 이렇게 무서운 세상이다. 소리가 잘 들리나? 잘 들리잖아. 이렇게 움직이고.
그러네.
소리 줄여. 거의 렉도 없고. 안 끊기지.
그러네. 음,
그러면 이제 카메라가 좋으면
되게 좋지.
훨씬 보기 좋고. 고화질로. 지금 480이잖아.
음,
720으로 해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1080으로 해도 얘 카메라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보이는 거야.
음,
지금 이게 방송 나가는 거야.
음,
소리 줄어졌지?
음.
실시간은, 아니, 시간차는 좀 있지?
그렇지. 시간차는
응. 이거 내용도 수정할 수 있고. 제목, 잠깐만. 이게 방송하는 거야. 하나도 안 어렵지. 근데 이거 가지고 컨설팅비로 막 얼마 주고 얼마 주고. 넌 지금 나한테 100만 원 이상의 그거를 받고 있어.
어렵지 않네. 비슷하기만 하면,
그래, 어렵지 않아. 근데 이걸로 돈 버는 거지. 못된 사람들이지.
안녕하세요. 김계수입니다. 예전에 시장이 많이
아니면 네가 갖고 있는 뭐 미디어가 있다.
음,
이건 계속 나오잖아.
음,
이걸 딱 꺼버리지?
음,
끊기잖아.
음,
하면서도 이렇게 돌릴 수도 있어.
음,
화면 이렇게 만들고. 미디어가 있다. 그러면 계속 소스를 추가하고 싶어.
음,
근데 나는 이런 거를 좀 이쁘게 뭘 하고 싶다.
음,
장면 하나를 더 만들어서, 그러니까 진짜 이게 방송국 프로그램이 되는 거야. 두 개의 장면이 생기는 거야.
음.
그래서
하다가 그걸 옮겨서,
컷컷을 남기는 거지.
음,
그래서 그래 나는 요번에는 우리의 전통
대한민국의 내일은 지금 이 전통시장에 있네요.
수제천을 보여주고 싶다.
오늘도 젊음과 전통은 함께 뛰고 있습니다.
복사해서.
복사해가지고
우리에겐 회복하는 힘이 있습니다.
지금 하나도 안 끊기고 있잖아.
음,
인터넷에서 무선으로 하고 있는데도 장면 2에 갔다가 브라우저 하나를 넣어서 여기에 넣어버리는 거지. 근데 이 너비를 처음부터 19, 아까 전 내가 풀 프레임을 했잖아.
음,
1980, 1080 이거를 지정을 해놔야지 깨끗한 화면이 나와.
음,
이거 사실 이렇게 해서 더 넓히면 되거든.
음,
이거는 이제 장면 전환하는 방법, 서서히 사라지게 이런 거를 이런 게 있어.
음,
이게 가장 이쁘게 보여. 내가 넘겨볼게.
음, 음, 아하,
이런 식으로 보이는 거야. 소리 나가고 있고.
음.
키워줘야겠지? 지금 어디서 이중으로 소리 나오는 거는 뭐지?
아마 그, 제 유튜브에서 한 거겠지.
아, 그치. 아까 장면 2에서 그러면 얘를 없애버려.
음, 음, 없애버려.
그렇네.
음,
그러면 자, 다음 한번 수제천을 보시죠. 이렇게 장면, 그러니까 네가 이게 완전히 PD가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. 거기에 장면 3을 하나 더 만들어놔. 2는 송출되고 있어.
음,
그러면 뭐 3을 만들면 자막도 간단하게 쓸 수가 있더라고. 글씨체는 안 이뻐. 지금은 고품격 방송 수제천. 이게 만약에 준비가 다 돼 있다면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면서 이거 자막을 띄울 수가 있는 거지.
음,
이런 거로. 여기에 자막을 넣으면 여기서 자막이 나가는 거고, 이 장면에서.
테스트. 음,
이거 지금 이 화면이 계속 중계되고 있는 거야. 지금 누가 한 명 보고 있네.
음,
그러면 여기서 채팅하면서 이거는 이제 웹상으로 나가, 실시간이지?
음.
세윤이 불러볼까?
초대도 할 수가 있어. 아까 전에 그 어디 있어? 이거 있잖아.
음,
여기 자체에서 여기 공유 있잖아.
음,
링크 복사를 해서 해도 되고, 얘는 이제 내 핸드폰이니까 여기서 해서 김세윤 이렇게 하면 세윤이가 들어와서 볼 수가 있지.
음,
들어왔나? 벌써 들어왔나? <laughs> 아니겠지? 또 누가 보고 있고. 이런 식으로 방송을, 그러니까 화면을 여러 개를 있으면 편하겠지.
음, 그치.
왜냐면 지금 실시간으로 나가는 것도 보면서 이거는 우리 장면이잖아.
음,
이제 또 그 뭐냐, OBS 중계되는 것도 봐야 되잖아. 요것도 보면서 이렇게 해야 되니까 화면이 여러 개를 두고 할 수밖에.
음,
근데 지금 이 옛날 컴퓨터인데도 끊기지 않고 지금 방송이 되잖아.
음,
내가 사양 보여주려고 이거 킨 거야.
음.
그러니까 나쁜 게 아니라, 들어왔다.
피리를 저렇게 부르라는 얘기잖아. <laughs> 사양이 좋네.
그러니까 상당히 좋은 것 같아.
음,
이게 원래 끊겨야 되거든?
음,
옛날 사양은? 지금 실시간 조금 delay가 생기긴 하지. 그거는 인터넷이니까 어쩔 수 없지.
음.
모니터 하면서 다.
근데 다 그거잖아.
응?
다 그렇게 delay가 되더라고.
그렇지, 다 생기지.
어. 방송을 해도 delay가 생기니까.
당연하지.
응, 응,
일반 종컵. 형석이가 PD는 이렇게 불어야 된대. 그러면 이제 댓글로 욕을 달지. 이렇게. 들었네. 끊기지 않지, 이 정도면?
응, 응.
사양 괜찮지? 그 얘기는 잘 샀다는 거야, 이 가격대에. 왜냐면 지금 맥북이 너무 비싸니까. 맥북이 i7으로 지금 살려면 280에서 300만 원쯤 될 거야.
200만 원 넘던데?
똑같은 i7이.
응,
물론 이제 지금은 이거는 옛날 세대고, 지금은 뭐 10세대, 뭐 7, 8세대 될.
응, 응.
이것까지 할 수 있다고. 심지어 이걸 하면서 실시간으로 녹화도 할 수가 있어. 그러면 지금 이 장면을 녹화를 하면 영상으로 만들어져.
아, 그래.
어. 그러니까 나는 방송도 그냥 내보내면서 이거는 그냥 빨리 보내고 공연 같은 거 있잖아. 네가 랜선 콘서트를 혼자 한다. 뒤에 조명 앞에 좀 달고 집에서 뭐 몇 명 데려. 그러니까 그걸 같이 하자는 거야. 일단 간단하게 보내고.